지금부터 폭동선동 내전획책 윤석열 무리징벌 미군 철거 반파쇼 반제 집회를 서울 광화문 미대사관 앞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이 땅의 자주와 평화, 민주를 위해 투쟁하다 먼저 가신 열사들을 기리며 묵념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이어서 임을 위한 행진곡을 부르겠습니다.
사랑도 명예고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한데고 깃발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고 상처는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천자의 바람아 어서 하나님 산자의 바람아.
계속되고 있는 윤석열 무리의 폭동 선전과 내전 위기가 심각해지고 있는 와중에 법원은 내란 반란 속에 윤석열의 구속을 취소했습니다. 노상원 수첩 등 십이삼 계엄의 증거가 차고 넘칠 뿐 아니라 탄핵 변론 내내 십이삼 계엄을 경고성 계엄으로, 헌재 탄핵 심판을 탄핵 공작으로 계엄을 정당화하며 사회를 분열시키고 폭동을 부추기고 있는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고 재구속해야 합니다.
이 세상을 움직이는 가장 큰 힘은 민중에게 있습니다. 우리 민중의 힘으로 폭동과 내전을 부추기는 윤석열 수괴와 그 무리들을 하루빨리 징벌하고 평화와 참된 민주주의가 실현되는 새 세상을 앞당깁시다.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폭동선동 내전 획책 내란 반란무리 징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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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 창당 극우 반동 국민의힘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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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전 도발 내란 배후 미군 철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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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파쇼 반제 항쟁으로 내전 책동 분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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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발언으로 지창영 미군 철수 투쟁본부 공동대표의 발언 듣겠습니다.
세상에 상상도 못했던 별일이 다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일반의 상식으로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줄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별다른 이유도 없이 그동안 적용하지 않던 기준을 적용하면서 무리하게 구속을 취소했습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더 이해할 수 없는 일은 한미 군사훈련 와중에 민가에 폭탄을 떨어뜨렸다는 사실입니다. 실수로 한 발이, 한 발도 아니고 무려 여덟 발씩이나, 전투기 한 대도 아니고 두 대가 연이어 이런 일을 벌인 것입니다. 윤석열 무리가 대통령으로 있던 이 시기이다 보니 별의별 생각이 다 들어갑니다. 무인기, 대북 풍선, 확성기, 온갖 수단을 동원하여 북을 자극해서 전쟁을 유발시키려 했던 윤석열 정권입니다. 북이 반응을 하지 않자 북한 군인인 것처럼 속여서 사건을 만들고 이것을 빌미로 비상계엄을 실시하려고 했던 윤석열 정권입니다. 그런 정권에서 이런 초유의 사고를 접하고 보니 별 생각이 다 드는 것입니다. 만약에 윤석열이 지금 구치소에 있지 않고 예전처럼 대통령 자리에 있었더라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상상만 해도 끔찍합니다. 이 사고를 북의 소행으로 몰아붙여서 진짜 비상계엄을 전국으로 확대하여 자신의 왕국을 세웠을지도 모를 그럴 일입니다.
이러한 온갖 작태들이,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니 옛날부터 어른들이 얘기하는 말세는 말세인 모양입니다. 다름 아닌 제국주의에게 말세입니다. 거꾸로 자주, 자주 세력에게는, 우리 민중들에게는 우리의 자주를 되찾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관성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굴러가던 바퀴, 굴러가던 돌은 그 방향으로 계속 굴러가려는 성질을 말합니다. 제국주의가, 그리고 제국주의의, 제국주의를 추종하던 괴뢰 무리가 바로 그런 관성을, 관성으로 인해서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할 수 있는 온갖 작태를 저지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광화문만 해도 예전과 달리, 아니 더 심하게 성조기가 나부끼고 있습니다. 이 나라에서, 민중의 나라에서 자주권이 있는 나라라면 있을 수 없는 일들이 지속적으로 벌어지는 것입니다. 제국주의의 역사는 이제 굴러갈, 굴러갈수록 그 끝은 벼랑일 수밖에 없습니다. 낭떠러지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나마 제국주의가 크게 망하지 않고 많은 사람들이 상하지 않고 다치지 않고 전쟁이라는 극단적인 방법을 피하면서 제대로 된 나라, 제대로 된 세상을 만들려면 제국주의가 관성을 하루빨리 멈춰 세워야 됩니다. 낭떠러지를 향해서 치닫고 있는, 구르고 있는 이 제국주의의 발악, 제국주의의 행태를 당장 멈춰 세워야 한다는 말입니다. 미국도 지금 갈등의 와중에 휩싸여 있습니다. 예전같이 전 세계의 군대를 보내놓고 전 세계를 좌지우지하던 그런 시대는 갔다는 것을 깨닫고 자기들의 주권을 찾으려고 보통 국가와 같이, 일반 국가와 같이 자기들의 안위를 찾으려고 하는 노력이 있는 반면 과거의 제국주의 행태를 지속적으로 계속 유지해보려고 발악하는 그런 행태가 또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전 세계의 전쟁의 위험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이 나라 역시 윤석열 무리가 미국을 그동안 추종하던 그런 관성을 이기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전쟁을 일으킬까? 어떻게 하면 갈등을 일으킬까? 폭동을 일으킬까? 내란을 일으킬까? 그렇게 해서 어떻게든 과거의 권력을 유지해볼까? 최후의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헛된 발악에 불과합니다. 역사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역사의 방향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제국주의는 끝장을 볼 수밖에 없고 이제 자주의 나라, 평화의 나라가 전 세계에 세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한 변화의 와중에서 우리는 봄맞이 대청소를 해야 됩니다. 과거의 제국주의 행태는 깨끗이 청산하고 제국주의를 떠받들면서 사대를 일삼던 그런 미국 미제 추종 세력들을 깨끗이 청산하고 우리들의 나라, 민중의 나라, 자유의 나라, 평화의 나라를 건설해야 됩니다. 그러한 나라를 건설할 때까지 우리는 끝까지 싸워나갈 것입니다. 투쟁!
다음은 반일행동 회원의 발언 듣겠습니다.
바로 어제 법원이 윤석열 수괴 구속을 취소했습니다. 아직까지도 소녀상에서의 친일 극우무리들의 정치 테러와 역사 왜곡이 계속되고 있는 지금 윤석열 수괴를 끝장내지 않는 이상 친일 극우무리들은 계속해서 날뛸 것입니다.